2011년 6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장기간에 걸쳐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또 많은 헌신과 수고에도 불구하고 영적 상태에 있어 진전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성령의 방언을 주라고 하셔서 사역하며 기도했으나 턱과 입, 혀를 강하게 잡은 마귀의 방해로 계속 마귀 방언이 나왔고 예수님이 그만두라고 하셔서 그만둔 일이 있습니다. 이는 강한 마귀가 여전히 사로잡고 있음을 보여준 일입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요? 예수님께 확인한 바로는 예수님이 주신 감각이 있었고 무기들도 있었고 꿈도 있었고 직장에서의 간섭도 있었고 물질에 대한 감동과 헌신도 있었는데 왜 영적으로는 마귀가 잡아 성령의 방언 대신에 마귀 방언이 되는 걸까요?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주신 간섭과 체험은 예수님의 주권적인 간섭과 긍휼에 기인한 것이며 이를 영적 상태의 진전이나 좋음으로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주권적인 은혜와 긍휼, 간섭이 베풀어지는 곳에는 참다운 감사와 회개, 행동의 변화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왜 변화가 없는 것일까요? 사람이 보기에는 좋아 보이는데 왜 숨겨진 영적 상태는 변화가 없을까요? 적어도 마귀가 많이 빠져나가는 변화가 있어서 턱이나 입, 혀를 잡은 마귀들이 떠났어야 하는데 왜 은혜를 받고 간섭을 받는데 여전히 마귀가 몸을 주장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간섭과 인도를 확인하면서도 그 행동의 주체와 선택이 자신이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헌금에 대한 감동을 받았으면 바로 교회 계좌로 입금하면 되는데 그 물건의 값을 자신이 치르기를 원하여 직접 물건의 값을 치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것을 포기하고 바치는 헌신이 아니라 헌금이란 명목으로 자신의 주장을 앞세워 순간이나마 은근 물질로 자신을 드러냅니다.
자신이 가진 것이 주님의 것이며 또 주신 것이라 생각할 때는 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예수님의 인도받는 성도들은 헌금에 자신의 피와 땀이 포함된 것임을 말할 수 없는 것은 예수님이 직장을 구하게 하시고 다니게 하시며 예수님에 의해 산다는 생각을 하며 자신이 이룬 것이 없기에 예수님께 드리는 것을 아까워하거나 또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것이며 자신의 피와 땀으로 번 돈이요 재산을 일구었다는 사람은 예수님의 인도에 대해 취사 선택하고 예수님의 인도를 따르는 결정권도 자신이 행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만 변화하고 더는 변화할 수가 없고 예수님을 더 이상 따를 수 없는 한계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나의 무능과 형편없음과 부족함을 뼈저리게 깨닫고 낮아진 사람은 예수님의 살려주심과 살게 해주심에 대해 자신이 한 것이라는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보다 자신의 한 일과 자신이 살 방법을 강구하는 사람은 전적인 믿음으로 순종할 수 없는 걸림돌을 가지고 있어 스스로 넘어지게 됩니다. 내 자신은 간 곳 없고 오직 예수님만 보아야 하고 살아도 예수님, 죽어도 예수님이라는 각오를 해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영적인 체험은 예수님을 전부로 삼도록 주시는 은혜요 긍휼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함께하심을 통해 세상 것을 내려놓게 되고 오직 하나님만을 위한 선택과 결정으로 나아가게 되는데, 이런 은혜와 별개로 자신의 주장과 계획, 열심을 가지고 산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간직하지 못하여 쏟아버리고 헛되게 하는 일이 됩니다. 변화가 없는 이유가 그 마음에 예수님이 전부가 아니고 여전히 자신이 자신의 행동을 결정하는 주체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전부이시다는 고백과 함께 세상에 속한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어야 옛 삶에 대한 회개가 이루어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개는 예수님을 전부로 삼는 변화를 가져오고 예수님은 삶의 변화를 이끄십니다.
진정한 영적 상태의 진전은 자존심과 고집을 스스로 꺾고 어떤 예수님의 말씀에도 아니요 하지 않고 오직 예로 즉각 순종하며 지도자의 영적인 지도나 책망을 기꺼이 받고 잘못을 시인하며 행동의 변화를 보이는 것입니다. 훈련 시간에 다른 사람에게 하는 지도와 책망도 나에게 주시는 인도와 책망으로 받으며 그 인도에 기도하며 순종할 때 영적 상태의 진전은 반드시 있게 됩니다. 인도에 제대로 순종하지 않고 취사 선택으로 살기 때문에 영적 진보가 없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자신을 깨뜨리는 일은 세상을 버리는 일보다 더 힘든 고통이지만 이 일을 해야 마귀를 내쫓으며 성령의 사람으로 온전한 성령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책망이나 지도의 변명 또는 입 다물며 한마디도 하지 않고 시무룩하고 뚱한 표정으로 일관하는 자존심과 고집을 꺾고 영적인 지도를 순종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기도해야 마귀를 빼낼 수 있고 성령의 방언을 받으며 이후 성령의 방언을 받은 상태를 쭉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상처를 잘 받는 것은 자존심을 내세우기 때문이며 그 마음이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기도 시간에 주여 하고 말로서만 부르짖는 기도, 사람을 의식하는 기도를 말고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깨끗이 하는 기도에 초점을 두어야 하겠습니다. 자존심과 고집을 버리게 해 달라고 기도하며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소서라고 마음을 찢는 애통의 기도, 허물과 죄를 찾아 토슬하는 통회 자복의 기도에 중점을 두어야 하겠습니다. 2011년 6월 17일 금요일입니다. 밤 11시가 넘었을 무렵 땡수 자매님이 교회당에 왔습니다. 학원 건물 주인과의 계약을 하고 왔다고 했습니다. 강사분과 학원 건물주와의 계약이 이루어져 이제 자매님은 학원의 운영에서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이달 말까지는 학원을 인수한 강사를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라고 하셔서 자매님을 사역했습니다. 어제보다 상태가 많이 좋아졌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땡수 자매님이 사역을 받을 때 땡수 자매님은 사역 중 머리가 수축되면서 확 풀리는 일들을 경험했는데 땡순 성도님을 통해 예수님께서 마귀가 빠져나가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눈이 많이 아프고 머리가 띵한데 그것은 눈을 잡고 있는 마귀가 빠져나가면서 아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자매님은 손에 불을 감각한다고 했고 감은 눈에 여러 다리가 달린 벌레를 보았는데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이라고 하셨고 오늘도 사역 중 회개거리가 생각나서 회개를 했다고 했습니다. 2011년 6월 18일 토요일입니다. 땡망 자매님은 오전과 오후 내내 방언 기도를 하며 예수님께서 붙이시는 마귀와의 싸움을 했습니다. 각종 마귀를 붙여주셨는데 그 마귀들은 자매님의 몸속에 있는 마귀들이었습니다. 자매님은 오후 늦게까지 마귀와의 싸움을 하며 힘들어하여 예수님께 오늘은 더 이상 싸우지 않게 해달라고 부탁드렸다고 했습니다. 그 기도 후 예수님께서 더 이상 마귀를 붙이시지 않았고 싸우지 않았습니다. 자매님은 어제부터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내적 음성을 듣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잘 싸웠다 하시는 음성과 회개 기도에 내가 너 기도를 다 받았다 하는 음성을 들었고 이를 땡순 성도님을 통해 예수님께 여쭈어 확인했습니다. 저녁을 어떻게 하실 것인지 둘째를 통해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땡순 성도님 부부를 교회로 오라고 하셨고 기다려 오후 7시 45분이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둘째를 통해 식사를 하러 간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시간을 늦추시는지를 아내가 깨닫고 땡수 자매님도 함께 가기를 원하시는지 여쭈니 그렇다고 하시며 땡수 자매님에게 전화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저녁 식사를 함께 하기를 원하여 기다리신다고 하자 땡수 자매님은 예 하고 시내에서 30분 걸려 교회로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둘째를 통해 땡이라는 고기 뷔페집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나와 아내, 둘째와 막내, 땡순 성도님과 땡음 집사님, 땡망 자매님과 땡수 자매님이 함께 식사를 했고 주변 안경점으로 인도하셔서 막내의 생일 선물로 안경을 새로 맞추어 주셨습니다. 2011년 6월 19일 주일입니다. 오전 예배를 드리고 점심 식사 그리고 과일로 간식을 먹은 후 땡망 자매님은 기침을 했습니다. 예배 전에도 마귀와의 싸움이 없었던 터라 기침의 기회를 타서 영안으로 달려가도록 아래 강단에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마귀와 싸워 마귀가 많이 빠져나가고 몸이 깨끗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자매님의 영안을 열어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내가 자매님을 도왔습니다. 뒤에서 사역하며 자매님을 도우니 자매님은 힘들지 않고 마귀도 쉽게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자매님은 마귀들의 전체 모습을 뚜렷하게 보며 싸우고 있었습니다. 무기를 외치는 목소리도 커졌습니다. 왜 마귀를 쉽게 물리치지 못하는지, 왜 마귀가 사라지지 않는지를 예수님께 여쭈니 무기를 힘있게 외쳐야 마귀를 바로 지옥으로 보낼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어젯밤에 아내가 기도 중 감동받은 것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것으로 확인했는데 그것은 예수님께서 자매님의 영안의 경우 뜬 눈이 아니라 감은 눈으로 여시기를 원하시며 그래야 천국으로 데려가 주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앞서 땡순 성도님의 예로 볼 때 땡순 성도님은 뜬 눈으로 보는 영안으로 갔기에 집중적인 마귀와의 싸움을 하지 않았고 예수님께서 천국으로 데려가 주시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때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는 땡순 성도님도 둘째와 막내처럼 영안을 열게 하고자 기도를 시켰고 마귀와의 싸움을 하게 했으나 예수님께서 기도를 더 이상 하지 못하게 하셨고 그 정도의 영안으로 머물게 하셨습니다.
아내의 감동을 확인하고 이를 말하자 땡망 자매님은 예수님께서 내적 음성을 통해 눈을 감고 기도하라고 하셨다고 했습니다. 땡순 성도님을 통해 확인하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앞서 내가 땡수 자매님에 대해 사역하고 자리에 앉았을 때 머리와 몸 전체가 불이 이글이글 타는 것을 감각하고 자매님에게 내 몸을 보라고 했을 때였습니다. 자매님은 뜬 눈으로 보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눈을 감고 보라고 하셨고 현재는 뜨고 보는 것보다 눈을 감고 볼 때 더 분명하게 보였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매님의 영안을 여시고자 몸 안의 마귀들을 눈앞에 보게 하셔서 싸우게 하셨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깨끗한 수준에 이르렀을 때 까만 눈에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천국으로 데려가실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보면 천국에 갔다 온 뒤 자매님은 전천후적인 영안으로 삼위 하나님을 보며 하나님의 직접적인 말씀을 듣고 대언하며 친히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될 것이었습니다. 한편 예수님께서 땡순 성도님에게도 분명한 영안을 열어주시고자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기도할 때 마귀를 많이 붙여주어 싸우게 하셨습니다. 땡순 성도님도 몸에 마귀가 많이 들어와 있었고 마귀와의 싸움을 통해 몸을 깨끗게 해야 했습니다.